이번 여왕의 집 사십육 화에서는 그동안 숨겨져 있던 가장 충격적인 비밀들이 연쇄 폭발하듯 터져나오면서 모든 인물들의 관계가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달아가게 됩니다. 특히 황기만의 은밀한 거짓말이 드러나면서 부부 관계가 완전히 무너지고 강미란을 둘러싼 충격적인 진실이 베일을 벗게 되는데요. 과연 이 모든 폭로가 와이엘그룹과 두 가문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지금부터 그 숨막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왕족발 가게에서 황기만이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만에 들어보는 기쁨이 가득했어요. 야, 이거 나 수치 이거 옳은 거지? 전화 너머 상대방의 대답을 들은 기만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확률 따지지 말고 임마, 자신감 갖고 시도해봐. 전화를 끄는 기만은 혼자서 기뻐하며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황기만 만세. 사실 기만은 그동안 도유경에게 숨겨온 엄청난 비밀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관수술을 받았다는 것이었어요. 아이를 갖고 싶어하는 유경의 마음을 뻔히 알면서도 경제적 부담과 책임감 때문에 몰래 수술을 받았던 것이죠. 하지만 최근 유경이 간절히 아이를 원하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흔들린 기만은 비밀리에 정관수술 복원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받은 검사 결과가 성공적이라는 소식을 들은 것이었어요. 하지만 기만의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도유경이 기만의 가게로 찾아와 불같은 화를 내기 시작했거든요. 부부인 나한테, 사랑한다는 나한테 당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유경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평소 차분하고 이성적이던 그녀가 이렇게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처음이었어요. 당신 정신 못 차리고 사고 칠 때도, 나 손해 봤을 때도 나 참았어. 왜? 유경의 눈에서는 배신감과 절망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남편이 자신 몰래 정관수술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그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았던 이유가 모두 명확해졌거든요. 여보, 잠깐만, 내가 설명할게. 설명? 지금 와서 무슨 설명이야. 나 혼자 병원 다니면서 온갖 검사받고 내 몸에 문제가 있나 싶어서 얼마나 괴로워했는데. 유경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폭발하는 순간이었어요. 사무실에서 강미란과 강재인이 대면했습니다. 재인의 얼굴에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결의가 가득했어요. 제가 그랬다는 거예요? 어떤 의심도 없이? 재인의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디자인 유출 사건으로 누명을 쓴 것에 대한 분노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고모라고 믿었던 사람이 자신을 의심하고 내쫓으려 한다는 사실이 더욱 가슴 아팠습니다. 미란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과하잖니. 하지만 미란의 사과는 형식적이고 차가웠어요. 진심이 담기지 않은 말들이었죠. 재인은 그런 고모의 모습을 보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고모, 정말 그게 사과라고 생각하세요? 저를 범인으로 몰아가놓고 나서? 재인아, 나도 회사를 지켜야 해. 개인적인 감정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있다고. 그럼 가족보다 회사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세요?
재인의 질문에 미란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더 큰 비밀이 숨겨져 있었거든요. 최자영이 미란의 사무실에 찾아왔습니다. 자영의 눈빛에는 뭔가 확신에 찬 의심이 서려 있었어요. 고모한테 승우는 어떤 존재예요? 자영의 질문은 직설적이고 날카로웠습니다. 그동안 승우를 대하는 미란의 태도에서 뭔가 이상함을 느꼈던 것이죠. 무슨 의미예요? 미란은 당황한 기색을 숨기려 했지만 자영의 예리한 시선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고모가 승우를 바라보는 눈빛이 그냥 조카를 보는 눈이 아니에요. 뭔가 더 특별한 감정이 있는 것 같은데. 자영의 말에 미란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수십 년간 숨겨온 비밀이 들킬까봐 두려웠거든요. 자영씨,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고모, 솔직히 말씀해주세요. 승우가 정말 오빠의 아들인가요? 그 순간 미란의 눈에 순간적으로 동요가 스쳤습니다. 자영은 그 미묘한 변화를 놓치지 않았어요. 자영의 추궁에 미란은 점점 궁지에 몰렸습니다. 그동안 철저히 숨겨왔던 승우와의 진짜 관계가 드러날 위기에 처한 것이었어요. 승우는, 승우는 제 조카예요. 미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명백했죠. 고모의 눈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승우를 바라볼 때의 그 애틋한 눈빛, 그건 고모가 아니라 엄마의 눈빛이에요. 자영의 말에 미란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수십 년간 품어온 죄책감과 그리움이 한꺼번에 밀려왔거든요. 자영씨, 제발. 고모가 승우의 친어머니죠? 마침내 자영이 핵심을 찔렀습니다. 미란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한편 족발 가게에서는 유경과 기만의 갈등이 극에 달했습니다. 이제 와서 수술 받았다고? 그동안 나 혼자 바보처럼 아이가 안 생긴다고 자책하고 있을 때 당신은 뭘 했어? 여보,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이제라도, 이제라도 당신 진짜 뻔뻔하네. 부부 사이에 이런 거짓말이 어떻게 가능해? 유경은 결혼 반지를 빼서 기만 앞에 던졌습니다. 나 이제 못 참겠어. 당신과는 더 이상 같이 살 수 없어. 한편 강재인과 김도윤은 김도희 교통사고의 목격자를 만나러 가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사건의 진실을 밝힐 수 있는 결정적인 증인을 찾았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정말 그 사람이 그날 밤 모든 걸 봤다는 거죠? 재인의 목소리에는 기대와 불안이 섞여 있었어요. 어머니 최자영의 무죄를 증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랐거든요. 네, 하지만 조심해야 해요. 황기찬 쪽에서도 이미 눈치챘을 가능성이 있어요. 도윤의 표정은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목격자를 만나러 가는 길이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어요. 이렇게 사십육 화에서는 각 가정과 인물들이 숨겨온 비밀들이 연쇄적으로 폭발하면서 모든 관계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기만과 유경의 결혼 생활은 파탄 위기에 처했고 미란과 승우의 진짜 관계도 들킬 위험에 처했어요. 특히 자영의 예리한 추궁은 미란에게 큰 압박이 되고 있었습니다. 만약 승우가 미란의 친아들이라는 사실이 밝혀진다면 와이엘그룹의 상속 구도는 완전히 달라질 것이거든요.
재인 역시 고모에 대한 실망감으로 더욱 강력한 복수를 다짐하고 있었습니다. 가족마저 자신을 배신했다는 생각에 마지막 선을 넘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